6의 n의 양의 약수 중에서 짝수인 것의 개수거든. 개수. 그러면 일단은 이렇게 소인수 분해를 하시고 전체 개수는 지수에 1씩 더해서 곱하는 거지. 거기에서 짝수가 되려면 기준이 얘가 돼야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홀수인 걸 빼면 되지. 그럼 2가 하나도 안 들어간 얘의 약수들의 개수인 n 플러스 1을 빼주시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이게 an이라고 했으니까 계산하면 n제곱에 더하기 n이 되지. 385랑 그 다음에 55를 더하면 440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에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하여 얘보다 작은 정수 중에 최대값 2에서부터, 그럼 2면 루트 20보다 4, 4, 16, 5, 25니까 최대값이 4지. F2가 얼마야? 4가 돼. 그럼 세제곱근 20은 2를 세제곱하면 8, 3을 세제곱하면 넘어가지. 그러니까 얘는 2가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돼? 2의 4제곱을 하면 16이 되고, 그러니까 얘도 2, 그 다음에 얘는 2를 5제곱하면 이제 넘어가니까 1인 거야. 이 이후부터는 1이지. 그러니까 2 이렇게 쓰자. 5, 6, 7, 8, 9, 10. 그러면 6, 2, 2, 8 하면 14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 다음 53번은 A의 n제곱근 이렇게 됐지? 그러면 n이 홀수면 전부 실수인 건 한 개가 되는 거지. 맞아. 자, 그래서 얘는 전부 1. 그러면 여기서 구하는 게 지금 2에서 8이거든. 2, 3, 4, 5, 6, 7, 8에 그러면 얘는 1, 한 개, 한 개, F7도 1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이제 n이 짝수일 때가 남았지. 짝수면 자, 생각해보면 얘가 0보다 크면 두 개지. 즉 n이 2분의 5보다 작다 또는 n이 2분의 9보다 크다. 그러면 2, 여기일 때는 두 개, 그 다음에 2분의 9면 4.5니까 걔보다 큰 거 하면 얘 2개, 2개. 그 사이에 있으면 얘가 음수니까 0 이렇게 되겠네. 그럼 2, 1, 0, 1, 2, 1, 2 더하면 얘가 되겠지. 자, 그 다음 54번을 보시면 이게 조금은 어렵게 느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봐. 자, 역시 마찬가지로 n이 홀수면 실수인 것은 무조건 한 개야. 그러면 조금 많지만 일단은 3, 5, 7, 9 해서 19까지 얘가 몇 개냐라면 일반항이 2n 플러스 1인데 얘가 19가 나오려면 얘가 9번째가 되지. 그러니까 이게 총 9개가 있고 F3도 1, F5도 1 이렇게 되니까 홀수일 때 지금 9개는 만족한 거야. 짝수개가 그러면 10개가 돼야 19이 되는 거지. 이제 짝수만 생각해 볼 건데, 자, n이 짝수야. 그러면 자, 생각해 봐. N제곱 마이너스 17n 더하기 19k인데 여기서 이제 n이 짝수일 때 그러면 당연히 이것의 부호가 중요하지. 플러스가 되면 두 개가 되고 0이 되면 한 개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되면 0개가 되는 거지. 그런데 10개여야 되지. 그럼 이 사이에 짝수는 몇 개 있어? 2, 4, 6, 8, 10 해서 18까지니까 판단의 기준이 중요하다. 자, 일단은 그러면 이걸 한번 생각해봐. 아래 볼록 이렇게 되는데 얘 지금 축이 얼마야? 축이 여기가 보자. 2분의 17, 8.5란 말이야. 그럼 잘 봐. 여기가 8하고 9가 돼. 8하고 9 값이 같은 게 여기 몇 개 써볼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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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여기가 8이고 여기가 9야. 여기는 7이고 10이고 6, 5, 4, 뭐 3 이렇게. 여기 요 x가 3, 4, 5, 6, 7 말하는 거야. 11, 12, 13, 14 뭐 이런 식이 되는데 여기가 15, 16, 17, 18. 그럼 큰 거부터 채워나갈 거야. 18 넣은 거. 18 넣은 게 2개, 양수여서 두 개씩 채울 거거든. 그러면 18은 있고 그 다음 16도 있을 거야. 두 개. 그 다음에 14도 두 개. 그 다음에 짝수가 뭐 있어? 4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 다음에 18, 16, 14는 어디 갔냐? 14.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여기 3, 2도 있네. 2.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얘가 짝수가 돼서 18, 16, 14, 4, 2. 얘네가 양수면 되거든. 그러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해서 뭐가 돼야 돼? 10. 이렇게 하면 맞단 말이야. 그럼 기준이 뭐가 돼야 돼? 4 넣은 거랑 13, 여기다가 4 넣은 거랑 얘네 13 넣은 거. 그 값은 양수여야 되고, 그 아래 걸 한번 봐봐. X축이 이렇게 지나가야 되겠지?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어? 5 넣은 거랑 12 넣은 거는 값이 같지? 자, 그래서 4 넣으면 얼마야? 16 마이너스 68 더하기 19k지? 얘는 0보다 커야 돼. 그 다음에 12 넣은 건 5 넣은 거랑 같고, 그럼 25 마이너스 85 더하기 19k, 얘는 음수여야 돼. 그러면 k가 어때야 돼? 6, 8, 16, 52, 19분의 52 이렇게 되지. 맞니? 그 다음에 여기서는 k가 19분의 8, 5, 2, 5 하면 60 이렇게 되겠지. 돼. 그럼 이거 사이에 만족하는 건 3 이렇게 되겠네. 3. K가 자연수니까.